잊어버리고 그런 사실조차 있는지 몰랐어요. 그리고 살았는데 요번에 이제 그 자서전을 쓰면서 이제 용산도서관도 다음 주에 이제 목요일 날 그 출판 기념회를 하거든요. 그거를 회차를 하면서 막 그 저기 노트를 찾아보니까 그때서 이제 그 노트에 그게 있는 거야. 자기 너무 놀랬다는 거야. 와, 내가 이렇게 중요한 보물을 말이지 기억도 안 하고 살다니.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바닷속에 깊이 빠져있는 보물을 인양하게 됐어요. 그죠? 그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재밌는 건 뭐냐면 이제 그분이 53년도에 해양대학교를 나왔는데 해양대학교 시절에 일본에 있는 아스코라는 여자랑 펜팔을 했어. 펜팔을 했는데 그 여자하고 펜팔한 게 편지가 이만큼 됐다는 거야. 근데 그분이 반전이 있어. 어떤 때 반전이 있냐면은 이렇게 얘기를 할 때, 아, 그래서 그 아스코하고 그렇게 편지했던 그 편지가 있나? 그 편지가 있을래나? 아이, 그까짓 거 찾아서 뭐해? 우리한테 그러더라고. 그래서 우리끼리 모여서 막 이렇게 우리는 막 토론 시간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갑자기 이런다. 묻지도 않았는데 오늘 집에 가서 아스코 편지나 찾아볼까? 이러시더라고. 그러니까 그게 또 너무 재밌으니까 우리가 까르르 웃고, 아, 그러세요. 그거 찾아오세요. 이제 막 그랬어요. 근데 다음번에 오니까 그 아스코 편지를 이렇게 헤어지면서 어떻게 돼? 그 여자를 줬다는 거예요. 그 우리가 궁금하잖아.
아이고, 아까워라.
근데 왜 그 피천득이가 왜 그 저기 또 이렇게 사귀던 여자가 한 번만 만나고 아니 만날 것을 하는 뭐 그런 그 편지 쓴 거 있잖아. 그래서 그분도 한 번만에 헤어졌는데, 그럼 헤어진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왜 헤어졌느냐? 우리가 또 물어봤죠. 그랬더니 그때 마침 이렇게 양다리를 걸치고 있었대. 근데 이제 일본 여자와 한국 여자를 걸치고 있었는데 그 편지를 갖다 바꿔서 넣었대.
아이고, 아이고.
그러니까 이쪽에 보낼 편지를 여기다 넣었다는 거예요.
어떡하면 좋아.
그 편지를 바꿔서 넣어서 헤어지게 된 원인이 된 거야. 근데 그거를 갖다 글을 쓰면 얼마나 아름다운 글이 될까요? 그런데 그 다음에 이제 딱 또 반전이야. 아, 이제 그 편지도 그 헤어질 때 아무래도 그냥 이러니까 너 가져가 이러면서 줬던 것 같은데, 아, 이제 그거는 끝났어. 근데 또 앨범을 막 뒤지니까 A4 반장만한 이제 독사진이 딱 나온 거야. 그래갖고 우리한테 이제 보여주는 거야. 이게 바로 아스코 저기 그 모습이야. 근데 그 일본 여자가 얌전하게 생겼더라고. 근데 그 사진을 아직도 간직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우리한테 보여주는 그런 이제 반전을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에 우리가 추억 다듬기도 되고 그러기 때문에 이러한 사실들을 여러분들이 다 기록에 남겨서 파일로 갖고 있으세요. 그런데 파일로 갖고 있을 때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누구한테 보이기 위해서 쓰면 안 돼요. 나의 진실, 나의 솔직함, 나 어릴 때 이런 상처 있었어 하는 것까지도 다 고백을 하세요. 남편한테 보여주기 위한 거 아니야? 누구한테 자랑하기 위한 거 아니야? 누구한테 뭐 하기 위한 거 아니야? 나 자신한테. 나 자신한테. 그거를 해서 나중에 그것이 다 써서 이렇게 되면 그 상처 치유도 되지만 자신에 대한 맑은 물이 퍼올라올 때 진정한 또 다른 글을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알라. 이거를 기본으로 제가 지금 이렇게 열심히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나의 사진 10장, 그래 여러분들의 사진이 200장, 300장도 넘어. 그거 다 하려면 머리 아파. 1번부터 10번까지 딱 정리를 해놓으세요. 제가 이게 이제 무슨 개인 뭐 무슨 이제 이렇게 강의 시간 같으면 제 사진도 1번부터 10번까지 다 보여드릴 수 있는데 우선 오늘은 목표는 뭐야? 여러분들 글 잘 쓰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렇다는 것만 알고 지금 제가 얘기하는 것들이 콩나물에 물 줄 때 어떻게 그냥 쑥쑥쑥 빠져나가는 것 같아도 다 이렇게 여러분들의 머릿속에 있어. 그리고 여러분들은 SNS 되게 잘하는 사람들이야. 그죠? 그래서 엄청 우리 시니어 중에서는 서울에 1%도 안 되는 분들이기 때문에 잘 알아들을 거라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무서워.
아, 그렇지. 작가들이지 그냥. 아니 근데 선생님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 좀 기분이 나쁘신가요?
아, 재밌어요.
아니요, 좋아요.
재밌죠?
재밌어요.
잠깐만 선생님, 그 사진 10장은 뭐 이렇게 연대별로
아, 연대별로 해도 되고 이제 선생님이 의미를 두는 거.
인생의 반전, 반전 반전이 있는 사진.
선생님이 이 내 사진은 어떤 거 이런 거 그런 거.
자기 중요한
그거는 얘는 제가 지금 안 들겠습니다. 여러분들 상상 속에서 예를 좀 들어주시고 이렇게 모아서 이렇게 스캔을 떠가지고 이제 좀 만들어 놓으라 그 말씀입니다. 할 말이 너무 많은데 지금 이제 갈 길이 바빠갖고 예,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다음 이제 9번을 보면 인생의 전환점. 요거 되게 중요한 거예요. 요거 밑줄 그으세요. 밑줄을 쫙.
밑줄 쫙.
인생의 전환점, 나의 가치관.
굿땡.
여러분들이 살면서 이제까지 살면서 여기서 60대가 안 되신 분은 없으시죠?
있어요.
좀 손 들어보세요.
여기 있어요, 지금.
아, 그래요?
여기도 손들고 여기도 손들고.
저희는 힘들어요. 60대 안 된 사람.
60 안 된 사람.
<laughs> 젊어, 젊어.
어쨌든 그래도 50대 다 후반이시죠?
네, 네.
예. 예. 그래서 여기에서 자기가 아, 내 인생의 전환점은 뭐였을까를 생각해 보시고 전환점을 한번 이렇게 체크해 보시는 것도 좋아요.
<laughs>
전환점을 한번 이렇게 적어 보시고 그다음에 또 나의 가치관이 있어. 나의 가치관, 그 가치관은 가족에 관한 것이든 정치에 관한 것이든 교육에 관한 것이든 나의 가치관 같은 것들을 이렇게 뽑아보고 여기에다 꼭 적으라는 얘기는 아니고 제가 뭐라 했어요? 창의적으로 접근을 해라 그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어요. 그런데 자료에 이런 것들은 굉장히 중요한 거냐면 나가 누군지를 알았어야지. 저는 어디에 가면 무슨 얘기부터 하냐면 나 누구야? 지구의 중심에 서 있는 사람 나야. 나. 그 다음에 제가 다음번을 꼽는 사람이 아버지예요. 저는 어머니 안 꼽거든요. 아버지. 나의 아버지의 닮은 점은 뭐고 아버지와 나는 어떤 점이 비슷했고 아버지와의 추억은 무엇가 있었는지 그런 것들을 이렇게 짚어보는 시간. 아버지란 존재, 아버지와의 추억, 뭐 하여튼 그런 것들에 대한 것들을 이제 생각을 해보시는데 우선 가장 중심적인 거는 나예요. 나. 제가 지금 이거 얘기를 하는 순간에 여러분들이 아마 이제 주마등처럼 스쳐가는 많은 일들이 있을 건데요. 그런 것들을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이렇게 하세요. 빠른 시간에 하다 보니까 좀 이제 그런 면이 있는데 이제 그거 충분히 이해하시리라고 보고요.
아, 나의 전환점. 이거 제가 밑줄 하나 이렇게 쳤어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서너 줄 쓰고 단락을 바꾼다. 이게 그 여러분들 책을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한 서너 줄 정도 이렇게 쓰고 바꿔야지 돼요. 근데 지금 여기서 보니까 어떤 사람은 쉼표도 안 하고 그냥 줄줄이 잘자리 막 6, 7줄을 그냥 뭐 이으듯이 그냥 숨도 너무 가빠. 그렇게 하지 말고 끊어줄 때 딱딱 끊어주고 한번 그거 한번 생각해보세요. 입장 바꿔 생각해봐. 이렇게 그걸 보세요. 이렇게 하면 나 숨차. 그러면 자기 글이니까 자기가 도취돼갖고 몰라. 근데 남의 글이 그렇게 썼다 그러면 자기 어떻게 받아들일 거예요? 그렇잖아. 예를 들어서 국수 가닥이 한두 끝도 없이 기르면 그거 우리가 어떻게 먹을까요? 그죠? 조금 적당한 길이로 짤막짤막하게 돼 있어야지 그거를 갖다가 이렇게 할 수가 있죠. 이제 이해되시죠?
네.
여기서 이제 길게 쓰신 분들이 더러 있을 거야. 근데 이제 누군지는 제가 얘기는 안 하겠어요. 그 다음에 서너 줄 쓰고 단락 바꾼다. 그 다음에 주어가 있는 문장을 써라. 누가 얘기한 건지 뭐가 한 건지. 우리가 초등학교 교과서에 다 나오는 얘기예요. 근데 우리가 어저께도 여기 그 사진 그 선생님, 사진반 선생님 누구지? 저기 분당에 사시는 분 이렇게 작가도 하고 뭐 여러 김영덕 선생님하고 제가 같이 기차를 타고 이렇게 갔어요.
김영덕 선생님. 포토샵.
근데 그 선생님이 예술을 많이 하고 목공을 많이 해서 그런지 느낌이 딱 오더라고. 그래서 저는 미대 나왔어.
미대 나와서.
그러니까 느낌이 딱 오는 거야. 그래갖고 1층에서 와서 있었는데 그 선생님 강의 끝나고, 근데 나는 어저께 이거 막 준비하고 이러느라고 바빴어. 근데 아, 저 선생님이랑 내가 오늘 같이 집에까지는 가야 되겠다. 1시간 동안 나 뭐 하면서 가지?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그 선생님한테 선생님 죄송하지만 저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선생님하고 같이 가고 싶어요. 그랬더니 기다리더라고. 그래갖고 저기 갔어요. 근데 저는 좀 그런 거,
분당이야? 오.
순회 살아. 그래서 어쨌든 그렇게 해서 이제 가게 되는데, 그렇게 만나는 선생님들 있잖아. 그 직관으로 딱 만나는 선생님들이 얻을 것도 얻은다고는 안 되지만 이렇게 얘기가 잘 통해, 소통이. 그래서 그 선생님이랑 같이 이렇게 가면서 여러 가지 이런 거 여기에 대해서도 전반적으로 또 얘기도 하고 그 선생님이 하는 일, 그다음에 또 편집에 있어서는 그 선생님이 또 인디자인도 또 잘하신대. 그래서 뭐 인디자인에 대한 얘기 뭐 이런저런 얘기를 이제 막 했어요.
오.
그래서 되게 이제 이렇게 좀 좋은 시간이었는데 그런 경험 딱 하나만 더 얘기할게요. 아무리 바빠도 토지박물관에서 <clears throat> 도자기에 대해서 중국의 유명한 선생님이 있어요. 이모 선생님이라고.
네, 있어.
근데 그 선생님이 이렇게 머리도 닦고 태촌에서 <coughs> 도자기 가마도 하고 그러시는 분이야. <coughs> 그래서 제가 가서 옆에 가서 이랬어요. 딱 서갖고 선생님 그런데 왠지 선생님 옆에만 있으면 기분이 좋아요. 내가 딱 그랬어. 아 그러세요? 그럴 수 있어요. 나 그리고 얘기 시작하는 거야. 그럼 내 기분 전환도 되고 살짝 연애 감정도 느껴보고. 어쨌든. 그래서 이제 <laughs>
그 시간을 즐겼구만.
제일 중요한 것 같은데, 그게.
그러니까 역시 글은 솔직하게 써야 되는 거예요,
그 시간을 챙겼구나.
네,
이게.
그렇게 솔직하게 쓰셔야 돼.
좋네요.
근데 그냥 음흉하게 그래도 안 그런 척, 그리고 좋아도 안 그런 척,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지.
그 순간 별의 감동을 느꼈다. 네.
아까 제가 얘기도 했다시피 우리가 첫 번째로 중요한 게 뭐야?
진실함, 정직함.
진실함 같은 것도 있지만 뭐 무슨 이제 그 상대편하고 얘기할 때 우리가 첫째 뭐가 있어야 돼? 이렇게 잘 하려면 건강. 그죠? 건강해야 되죠. 건강해야 되고 그다음에 약간의 돈이 있어야 돼. 그리고 이제 친구를 좀 잘 사귀어야 돼. 요즘 그런 말 많이 있죠. 자식은 지고 친구는 뜬다. 친구하고 이렇게 잘 지내려면 약간의 봉사도 좀 해야 돼. 그래서 봉사도 좀 하고, 그다음에 다섯 번째 이렇게 친구를 사귈 때 우정적으로 사귈 때 여자 남자 필요한가요? 안 필요한가요?
다 그냥 친구죠.
<laughs>
안 느껴져요.
근데 여자분들은 그래 다 친구죠. 근데 남자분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하는 분들도 더러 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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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문 선생님.
네.
저번 달에 제가 포옹을 했는데 어땠어요?
저희 친구계의 대가님께서 한 말씀 하고 계시네요.
그래서 이제 보니까 제가 이제 도봉에 그 강의 나가는 중에 90살 먹으신 어르신이 있어요. 여자분이. 근데 이제 출판 기념회를 했어요. 월요일에 출판 기념회를 했는데 우리가 한 명씩이나 두 명씩을 데리고 오라 했어. 많이 데리고 오면 자리가 복잡하고 먹을 것도 없고 그런데 이제 1명 내지 2명을 데리고 오라 했어. 근데 그 90살 먹은 그 할머니께서 남자 친구를 데리고 왔어요. 데리고 왔는데 91세 먹은 할아버지를 데리고 왔는데 그 할아버지가 키가 그 할머니보다 더 작아. 근데도 또 요러고 오셨더라고. 그러니까 우리가 또 어떻게 해? 둘이 사진 찍으라고 막 그러니까 또 둘이 사진을 이제 있어요. 저한테 핸드폰에 포즈를 딱 취하는 거야. 그러더니 사람들이 옆에 있다가 아이고 손을 잡아야지 이럴 때 안 잡고 언제 잡냐고 또 손을 막 포개놨어. 근데 그 할아버지가 늘 빵을 사다가 하나씩 할머니 그 저기 가방에다 넣어주세요. 가방에다 넣어줘요. 그리고 또 그 할머니가 얘기하는 게 뭐냐면 근데 나한테 너무 잘해.
내 스타일 아니야?
저번에는 머리핀도 사다 줬거든 그러는 거야. 그래 머리핀도 사다 줬어. 머리핀도 사다 주고 그 할아버지가 늘 주위를 뱅글뱅글 돌아요. 이렇게 91살 먹은 할아버지가. 그러면 그 할아버지가 복지관에 올 때 그 할머니가 복지관에 올 때 기분이 좋을까요? 나쁠까요? 왜냐면 누군가가 나를 거기에 가면 그 사람이 기다리고 있다.
네.
뭐 손을 잡거나 뭐를 했는지는 그건 잘 모르겠고 어쨌든 그 모습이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근데 그 할머니가 더 웃기는 게 있어. 그 할머니가 아주 똑똑해요. 아주 똑똑한데 옛날 경기여고 출신이래요. 어쨌든. 그런데 이제 그런 거와 관계없이 머리가 좀 있으시니까 90살 먹었는데도 불구하고 90살 먹었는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그 할아버지한테 아유 할아버지가 옆에서 참 좋으시겠어요. 할아버지에 대한 어떤 뭐 그런 어떤 글 하나 발표하시고 지금 준비하고 있어. 그렇게 하면서도 뭐라 하냐면 가방 메고 가면서 이렇게 얘기해요. 근데 내 스타일이 아니야. 이래요. 그 할머니가.
아직도 내 스타일 있어?
아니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아니 어르신 아직도 네 스타일 내 스타일이 있어요? 내 앞에서 알짱거리는 남자가 내 스타일 아니에요? 내가 그렇게 말을 해요.
그래서 어쨌든 그렇게 아름다우고 잔잔한 이야기 그런 주제들을 선생님들은 늘 발굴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거기에다 이렇게 조금 모아놓으세요. 친구 얘기든 내 얘기든 누구 얘기든. 그래도 한 줄이라도 쓸 수 있잖아요. 그죠? 그렇게 아름다운 이야기, 주변의 이야기 그런 것들도 좀 이렇게 써놓으시고 그래요. 저는 그걸 갔다 오면 어떻게? 바로 블로그 포스팅해놔요. 예.
진짜 가슴이.
그 다음에 이제 11번 하겠어요.
아니 실전을 하고 있네 여기는.
아, 지금 시간 뭐 하는 거야, 수업 시간에.
<laughs> 실전 실전.
손을 막 비비고 그래.
아니 선생님이 말씀을 하시면 그거를 실행을 해야 되잖아.
바로 실행을 오케이. 오케이.
그날 연습 한번 해봤지.
100점 만점에 100점. 그 다음에 11번. 문장을 쓸 때는 주어가 있는 문장을 쓴다. 그죠? 주어가 있는 문장을 쓴다. 근데 문장은 어떻게 써야 돼? 아까 얘기했듯이 길게 국숫가락 길면 어디까지 가? 저기 어디 능라도까지 가잖아. 그죠? 거기까지 가야 돼. 그죠? 거기까지 능라도 밥상까지 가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여기에서 간단히 빨리 이렇게 가볍게 먹을 수 있게끔 문장을 짧게 쓴다.
강화문까지만 가면 돼.
그 다음에 문장을 쓸 때는 어떻게 해야 돼? 반전이 있고 감동이 있어야 된다. SNS 시작하기 전과 후가 우리가 쓰고 있는 주제라면 여기에 대해서 나는 SNS를 했고 컴퓨터를 맨날 했고 뭐 어쩌고저쩌고 그렇게 쓰면 재미가 있어요, 없어요?
하나도 없어요.
재미가 없어. 그래서 제가 예를 들을게요. 종로 여기 4가 네거리에 차가 이렇게 흐르고 있다. 그러면 흐르고 있다. 흐르고 있다. 이렇게 하면 재미가 없지. 그때 마침 자동차가 끼익 하고 섰다. 끼익 하고 섰는데 그 미니스커트를 입은 여자가 본네트로 떨어졌다. 떨어졌는데 빨간 구두가 휙 하고 멀리 던져갔다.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했다. 그럼 반전이 딱 일어나잖아요. 글이 이렇게 했을 때 재미가 있는 거지. 종로 4가 네거리에 그 차가 흐르고 있다. 이렇게만 쓰면 재미가 없잖아. 그거를 생각을 하시고 나부터 좀 벗어나서 이렇게 글을 쓰셔야 돼요.
왜 그만 웃어. 큰일 나겠어.
네.
빨간 구두가 안 떨어지더라도 까만 구두가 떨어졌다 해도 쓰셔야 돼요. 빨간 구두보다는 까만 구두가 떨어졌다 이렇게 쓰더라도 그래도 구두 떨어지는 것까지는 쓰셔야 된다 그 말씀이에요.
박용수 하겠습니다.
그죠? 네.
구두가 없으면 운동화 끈이 끊어진 거.
유정쌤, 좀 더.
운동화 끈이 끊어졌다 그러면 되지.
그렇지. 예쁜 표정.
어쨌든 그거는 운동화 끈이 끊어지든 뭐가 자빠지든 뒤집어지든 여러분들이 이제 알아서 쓰시고 각자 그거 이제 제가 이제 나중에 어떻게 표현했나 한번 볼 거예요.
집 냄새나.
그 다음에 이제 12번 중복된 말을 골라낸다. 예를 들면 이거 아주 쉬운 예인데 서울역전 앞에서 이 말이 맞을까요? 틀릴까요?
틀리죠.
틀리죠?
정점 앞점.
그러니까 중복되는 말이 여기 있어 보면 더러더러 꽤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중복되는 말을 골라낸다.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앞에서 단정하다라는 말을 썼다면 두 줄이나 세 줄 지나서 또 단정하다는 말을 쓰면 될까요?
역정이라고. 정이 역전이니까.
안 될까요?
재미없어요. 예.
재미없죠? 그럴 때는 어떻게? 다른 단어로 바꿔주세요. 그죠? 다른 단어로 바꿔주신다. 오늘 엄청 공부 많이 하네 이거.
몇 달 할 거를 다 하고 있어요.
다 들어와요, 그래도.
다 들어와요.
저희는 스마트하니까.
이야, 맞아. 스마트하니까 역시 SNS는 최고예요. <laughs> 여기서 모인 작가들 최고예요. 예. 그 다음에 13번. 그 작은 따옴표를 할 때는 내가 중얼거리거나 강조.